자, 이 전제 조건은 진리이기 때문에 믿으라가 아닙니다. 진리이기 때문에 믿으라가 아니라, 자, 이런 전제로 믿, 믿는다면, 이런 전제로 생각을 해본다면, 자, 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또는 보다 더 큰 부와 성공을 끌어당길 수 있다면, 내 현재의 모든 문제가 사라질 수 있다면, 더 크게는 인생에서 원하는 모든 걸 이룰 수 있다면, 한번 믿어보겠느냐 이거죠.
오.
자, 다시 얘기합니다. 전제 조건은 진리이기 때문에 믿으라가 아니라, 이렇게 한번 믿고 생각해 본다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음.
그리고 부와 성공뿐만 아니라 건강과 행복한 삶을 보장받을 수 있다면 한번 믿고 따라 보겠느냐라는 겁니다.
음. 네.
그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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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일 번. 지도는 영토가 아니다. 자, 지도라는 것은 하나,
선생님 잠깐만. 그러면 이거는
영토가 아니다. 이거는 앞서 제가 몇 번씩 좀 미리 제가 힌트를 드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자, 지도라는 건 하나의 종이잖아요.
음. 네.
이 종이 안에 이 세상의 모든 정보를 넣을 수 없죠.
네.
이거는 메타포적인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자, 이 지도란 종이에 세상의 모든 정보를 넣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두뇌, 두뇌라는 이 내부 표상에 세상의 모든 정보를 넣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네.
네.
즉, 내 머릿속에 이 세상의 모든 정보를 넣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지도를 잘못 그리면 우리가 잘못된 곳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자, 우리가 잘못된 마음의 지도를 갖고 있으면은 잘못된 인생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특히나 잘못된 지도라는 거는 좀 편집된 지도이면은, 좀 상세한 지도가 아니라 대충 그린 지도라면 우리가 길을 찾는 게 좀 더 어렵겠죠.
네. 헤맬 수 있어요.
근데 지도를 조금 꼼꼼하게 세밀, 세밀하게 지도를 그렸다면 어때요? 우리가 정확하게 좀 갈 수 있겠죠?
정확하게 가요. 네.
우리 마음속의 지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 마음의 지도도 대충 그린 지도, 즉 편집된 지도라는 것은 남들은 다양한 생각하는, 나는 한 가지 생각만 한다든지, 자기 고집이나 아집에 빠져 있다든지, 이러면은 대충 그린 지도처럼 우리가 대충 생각을 하는 거지.
네. 음. 네.
이 대충 잘못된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잘못된 생각 때문에 어떤 사람은 뭐 오음진리교 같은 이단 종교에 빠지잖아요.
맞아요. 네.
이단 종교가 진실인 줄 알고, 그러면서 집단 뭐 자살을 한다든지, 뭐 사람들한테 뭐 범죄 행위를 한다든지, 그러면서도 그게 옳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음. 네. 네.
자, 지금 우리나라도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정치 집단도 정치 이야기를 하면 안 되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뭐 국회, 국민의힘, 뭐 더불어민주당, 뭐 이렇게 정당들 보면은 자기만의 지도에 빠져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자기만의 지도. 요즘 또 뭐 티비에 보면, 참 유튜브에 보면 건국전쟁의 영화도 보면 건국전쟁에 반대하는 사람, 뭐 찬성하는 사람, 뭐 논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것도 지도거든요, 지도.
음.
자, 지도가, 어쨌든 이제 지도가 잘못돼 버리면은 잘못된 그 지도를 따라서 운전을 잘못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잘못된 방향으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도가 풍성한 지도다, 좀 세밀한 지도라면은 어떠냐 말이죠.
음.
올바른 길을 찾아가는 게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쉽죠.
네.
기회가 많죠.
예.
음,
그래서 이제 풍성한 지도를 갖는다라는 것은 부정에서 긍정으로 간다는 겁니다.
음,
네.
자, 잘못된 인생에서 올바른 인생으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자, 실패 인생에서 성공적인 인생으로 간다는 이야기고요.
네.
불행에서 행복으로 간다는 이야기고요.
네.
질병에서 건강으로 간다는 이야기고요. 어쨌든 풍성한 지도로 갈수록 모든 게 좋아지는 겁니다. 풍성한 지도.
네.
그래서 엔엘피 훈련의 목적은, 엔엘피 훈련의 목적은, 어, 올바른 답을 찾아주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자, 스스로 올바른 답을 찾을 수 있는 풍성한 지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선택의 폭이 넓은 풍성한 지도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앞서 제가 이런 이야기 드렸어요. 우리는 이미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알고 있다고 했죠.
네.
음,
그리고 모든 인간은 자기 인생의 최고의 전문가로 태어나요.
네.
모든 인간은 자기의 최고의 인생의 전문가, 자기 인생을 최고로 잘 살 수 있는 그 전문가적인 모든 자질과 재능과 그 모든 노하우를 갖고 다 태어난다고 그러죠.
네.
자, 우리가 할 일은 그 사람들이 최고의 전문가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을 터주는 거죠. 즉, 풍성한 지도를 만들어주는 거죠.
네.
음,
음.
답을 찾아주는 게 아니다. 이게 이해되시나요?
네.
네. 자, 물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법을 터득하게끔 도와주는 거죠.
방법을 알려주는. 예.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로 한 가지를 더 봐야 될 게 뭐냐면은, 모든 사람의 지도는 어느 정도의 타당성을 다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우리가 이게 여섯 명 있는데 어떤 사람의 지도가 가장 올바르고 어떤 사람 지도가 아주 터무니없고 이게 아니라는 거죠.
네.
음,
모든 사람은 자기만의 지도를 갖고 있지만 그 지도는 어느 정도 타당성이 다 있어.
네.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이담 선생님부터 해서 쭉 우리 남우현 박사님까지 어떤 우리 간접 바꾸기도 아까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 이야기의 타당성이 다 있지 않나요?
음,
네.
음. 어떤 게 항상 옳다 틀리다 이게 아니거든.
음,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예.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나만의 지도가 옳다라고 고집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자, 고집 아집을 내려놔야 돼요. 내 지도가 옳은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의 지도가 옳을 수도 있다라는 걸 인정해야 돼요.
네.
상대방의 지도를 존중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엔엘피가 가장 지향하는 게 뭐냐면, 지향, 경계하는 게 뭐냐면은 고집, 아집이라는 단어예요.
음.
자기 생각이 옳다라는 것, 자기 생각을 고집하는 것을 굉장히 이제 경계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있다면 바로 융통성이라는 거죠.
음,
음.
융통성. 그러니까 선택의 폭.
네.
음.
네, 융통성. 이렇게 이제 지도가 참 중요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네.